나만 알고 싶은 유튜브의 주인공, 하지만 모두가 알게 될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아니, 다름이 아니라 영상을 사실 찍었었다가 업로드 하려다가 내가 이벤트를 해보니까 내용을 조금 빨먹고 설명한 게 많아가지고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출석부부터 해가지고 설명해드릴게. 똑같아. 출석부 우리 평소에 봤던 것처럼 매일매일 접속하셔서 이렇게 받으면 되는데, 토요일이 보상 제일 좋고 일주일에 세 번 접속하면 모바일 보상 뭐 이렇게 이 강에서 오 강 좀 추가로 더 주고, 이제 추가로 이제 이런 게 생겼네. 모바일로 한 번만 접속해도 top class, 아니, 뭐야, top class란다. 이런 선수 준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피파 모바일은 옛날에는 우리 콜라보, 콜라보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있었는데, 이제 그 콜라보가 없어지고 일주일에 한, 한 번만 접속해도 이 강에서 오 강 팩 주는 걸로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milestone, 어제 금카팩 받았죠? 제가 이제 곧 있으면 지금 스물네 판을 해서 한 판만 더 하면 삼십 포인트가 되는데, 이거 삼십 포인트 받으면 제가 오 포인트, 삼십 포인트 합쳐가지고 얼마 나오는지 한번 확률도 한번 보러 영상 찍어볼게요. 그리고 이제 썸썸 넘버스 게임 참여권이 뭐냐면, 이게 빠친코, 요번에 새로 나온 빠친코인데 삼십, 육십, 백이십, 백팔십 이렇게 네 번, 네 번 공짜로 주고, 오늘 천 에프씨 그리고 수수료 사십 퍼센트 쿠폰 이런 거 무료로 받았죠? 그러면 이제 썸썸 넘버스로 넘어가서 이 여-, 설명을 왜 드렸냐면, 일단은 이게 밑으로 쭉 내려가 보면 일주일에 한 번씩 할 때마다 스티커를 한 장을 주거든? 근데 오늘 천 에프씨 공짜로 줬으니까 그걸로 이렇게 수령 완료 한번 하시고, 그리고 매주 milestone만 잘 접속해도 어떻게 된다고? milestone만 잘 접속해도 일 주, 이 주, 이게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오 주차 이런 식으로 이 주차, 삼 주차, 사 주차, 오 주차 주니까 일반 스티커는 다 받을 수 있어. 그러면 다섯 개까지는 채워지면 스페셜 스티커를 하나를 받겠지. 근데 이제 다섯 번만 더 참여하시면 스페셜 스티커를 총 두 장 받을 수 있어. 근데 나는 이미 십만 원어치, 정확히 십이만 원, 십삼만 원어치 빠치코를 돌려서 아홉 배 정도가 나왔거든. 그 영상은 내가 다음에 내일이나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이제 이거 스페셜 스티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빠친코도 설명 간단하게 드리면, 내가 업그레이드 할 숫자를 고르는 거야. 이게 골리면 어떻게 되냐면, 보상 등급 들어가 보면 이제 에스에스 등급이 있는데, 여기서 에스에스 등급 업그레이드 이런 식으로 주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봐봐, 이제 삼 점, 삼 점이 뜨면 에스에스에스, 십칠, 십팔 떠도 에스에스인데, 그래서 보통은 하면 일 아니면 육을 고르겠지. 일 아니면 육을 골라야 돼. 왜냐면 여기서 이제 손가락이 세 개가 나와.
손가락이 세 개가 나와가지고 세 개를 골라. 그러면 그걸 다 합쳐서 만약에 육육육을 골랐어. 그럼 어때? 합쳐서 십팔이지? 그러면 난 에스에스에스 보상을 받는 거야. 근데 만약에 S, 십팔이 나왔는데 나는 사를 골라뒀다고 사를 골라놨어. 근데 육육육이 나오면 어때? 십팔 점이라서 에스에스에스 등급 보상을 받는 건 맞는데 업그레이드 보상을 못 받는 거지. 대신 그냥 에스에스 등급 받는 거고. 이해되었나? 대충 이해됐지? 근데 만약에 육육육이 나왔는데 내가 이거를 골라놨으면 십팔 점에서 에스에스 등급 플러스를 받는다라는 이야기고, 그래서 저는 이거 다 참여해서 이것도 영상 올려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드릴 설명은 이제 빠친코는 끝났고, 썸썸썸 넘버스가 그거야. 빠친코. 그리고 삼삼 마블 이것도 알지? 일주일마다 주사위 열 뭐지? 몇 번 굴릴 때마다 레벨 일 주사위, 레벨 이 주사위, 레벨 삼 주사위 돼서 보상 점점 좋아지는 거. 이런 식으로 보상 참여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이제 다 스티커북이랑 연관되니까 나중에, 아, 이거는 스티커북이랑 연관 없어. 스티커북 연관 있는 거 이렇게 세 개 위에 이렇게 딱 이거 세 개만 연관 있고, 그 다음에 포인트샵 삼삼 마블은 포인트샵이랑 연관 있죠. 백오십 포인트 쌓으신 분들은 나중에 에이비씨 스케줄 받을 테니까 스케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는 D상자가 있었는데, 안전하게 비피 먹는 D상자가 있었는데, 이제 그 D상자가 C상자로 바뀌고 대신 강화 제시도권, 그러니까 삼십억 이하는 강화 제시도 할 수 있는 이런 뭐 새로운 아이템이 나왔네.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신규 복귀는 뭐 늘 똑같지. 근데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뭐 대부분은 신규 유저는 없을 테니까 간단히 생략하고, 이제 스티커북으로 와보면, 스티커북은 이제 이것만 하면 돼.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씩 에이전트 트레이더 한 번씩 참여하면 스티커를, 일반 스티커를 준다. 일반 스티커를 주니까 이제 일반 스티커를 스페셜 스티커, 일반 스티커 다섯 장을 스페셜 스티커 하나를 교환하던가 스페셜 스티커를 일반 스티커 다섯 장으로 교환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골라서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해가지고 저는 이제 레벨 일 보상은 이미 받았거든. 일, 여기 이 피 보상 받기라고 돼 있는데, 어, 이거는 이미 다 받았어. 벌써 이미 다 해서 받은 것도 얼마 뜨는지 한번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피 보상 다 받으면 삼 피, 사 피, 오 피, 육 피, 칠 피, 팔 피, 구 피, 십 피, 십일 피 이런 식으로 뜨네. 뭐 이런데 뭐 호나우두 아이콘 주나? 또티 선수 주나? 약간 이런 기대를 하고 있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유바. 아이피 주소가 보일 수도 있어서 사, 영상을 제대로 못 보여드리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다 씌워 몇십 장을 다 정리했습니다. 몇십 장 정리했고, 조금 노력을 살짝만 보여주자면 이런 식으로 형광펜으로 쭈루룩 같은 아이피들 찾아가면서 확인했는데, 지금이 오월 십이일 새벽 세 시거든요. 저번에 금카팩 상자 다 선수팩 까고 이제 마무리 지어서 내일 자고 일어나면 경찰서 찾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총, 넷, 다, 여, 한 자료 열 장 정도 준비해갔는데 이게 잘 될지 모르겠네. 접속 기회, 기록 뭐지? 시도를 한 사람이 총 열두 명이야. 열두 명 중 네 명. 네 명은 몇 회야? 여덟 명은 딱 한 번 접속하고 말았거든? 근데 나머지 네 명은 이 회 이상 계속 접속했어. 가장 심한 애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번 접속한 애 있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셋, 열세 번 접속한 애도 있고, 단 두 시간 동안 둘, 넷, 여섯, 일곱 번 접속한 애 있고, 두 번 접속한 애 있고, 그래서 이 회 이상 접속한 애가 네 명이어서 이 네 명 위주로 조사해달라고 할 계획인데, 근데 이미 세 명, 합의한 사람들은 만약에 몇백만 원을 손해보게 했었더라도 삼십만 원으로 합의 이미 해버려가지고 추가로 뭐 요구를 할 순 없지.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 합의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네. 되도록이면. 아무튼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영상 내일 경찰서 가면서 또 한번 목소리 한번 녹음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날씨 좋은데 지금 경찰서에 왔는데, 이게 사실 신고를 하려고 왔는데 오늘 사실은 뭐지? 신고 접수를 못했어. 왜냐하면 이제 아이피를 열두 개를 다 적어왔는데 이제 합의한 사람들까지 아이피를 다 적어두면 합의를 했어도 이런 거는 뭐라 해야지? 뭐 폭행죄 같은 거는 피해자가 그냥 합의, 아, 그냥 처벌하지 마세요 하면 처벌을 안 해주는데 이런 거는 무조건 처벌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분들 아이피를 지우고, 지우고서 신고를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하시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일이나 다음 주쯤에 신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민원 전용. 아우, 피곤해. 아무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